네, 오늘은 그래서 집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 합니다. You can sit here, no problem. Just 레나드는 이제 얼굴 나오는 게 싫다고 그래서 이렇게 네, 오늘 같이 저녁을 옆에서 먹을 거고요. 김 양념장, 그리고 구운 김, 소야볶음, 그리고 멸치볶음, 네, eat and then 그리고 참치 시금치국, 네, 참치 시금치국과 밥, rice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왜 먹방을 갑자기 하냐? 아시다시피 대선이 있었어요. 몰타 대선이 있었는데, 네, 제가 원하는 후보가, 네, <laughs> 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기분도 꿀꿀하고 그럴 때는 당연히 뭐죠? 먹어야죠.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먹방을 준비했고요. 한번 먹어봅시다. 네, 반찬이 별로 없어 보인다고요? <laughs> 제가 반찬 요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이 정도면 많은 거죠. 그리고 남편은 군말 없이 먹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How about it? How was taste? Is good? Like yesterday, right?
Good, good. Mm.
약간 쌀이 이게 스시 쌀이라서 김을 보니까 갑자기 옛날 개그가 생각이 나면서 레나드, you never play about, ah yeah, you don't have game, right?
Mm.
Seaweed, right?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갑자기 생각이 났어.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레날드가 참 싫어해요. 김을 이렇게 먹는 거를. 김에다 양념장 발라서, 찍어서 이렇게 부어서 먹는 걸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맛을 모르기에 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얼굴이 보여요, 먹방에서. 네, 조금 이렇게 멀리 하면 될 거를 바보처럼 맨날. 그래서 음식이 안 보인다 이러실 수 있는데 안 보여도 괜찮습니다. 좋아. This is a hard little bit. 차가워요. Are you crazy? Really? 레나드, really?
그리고 우선 맛있어요.
My style, huh?
국이 너무 맛있어요. 진짜 국은 짱이에요. 스프는 제가 어우 덥네. It's hot, pretty hot. How about this taste for soup?
Hmm?
How about the taste?
It's good.
Good?
Mm.
You know, actually, really nice soup is like the when you left one days later, when you eat it, this is really nice. When you eat the after day after, it's okay because you are not appearing here. Just your shadow in your shadow. Delicious. But you don't like this one, right? 레날드는 소야 볶음이 싫대요. 왜 소세지에 케첩이랑 고추장을 제가 섞어서 넣었거든요. 근데 왜 소시지에 이렇게 케첩을 범벅을 하냐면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싫어한다, 내가 만든 걸 싫어한다, 그럼 먹지 말라고 하세요. 그럼 자기가 알아서 만들라고 하세요. 저는 이거밖에 요리를 못하기 때문에 더 맛있게 못 만듭니다. 그러면 제가 레날드한테 그럼 네가 만들어 먹어 라고 하면 군말 없이 제가 만든 요리를 먹지요. 네. 지금 보십니까? 반찬이 멸치 볶음밖에 없어요. 솔직히 레날드한테는. 그리고 이 국 하나. 잘 먹고 있잖아요. 얼마나. 응? You are such a good husband. Just you have that thing. 그리고 외국인이랑 결혼해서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는 우리나라처럼 매 음식에 이렇게 많은 반찬을 먹지 않아요. 오로지 음식 요리, 메인 요리 하나 먹기 때문에 이분들은 멸치볶음 하나만 해주더라도, 멸치볶음 하나만 하더라도 요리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Little put this sauce, Leonard, here. Put it, that sauce.
Like that?
But it's very sour, no, very vinegary.
Hmm.
Good? Good? You like it? 아니, 오늘도 반찬이 제 앞에 반찬이 없어졌네요. 네, 아무튼 그냥 오늘 이렇게 수다 떨면서 같이 밥 먹는 거죠. 우울하니까. 그렇다고 또 제가 원하는 후보가 대통령이, 아, 총리가 안 되었더라도 어떡하겠습니까? Life goes on, move on, move on. 그쵸? 그냥 살아가야죠. 어떡하겠어요. <clears throat> Why using my tissue?
<clears throat> I'm so sweaty.
Mm? For what?
Cause for cooking. 그리고 최근에 제가 조금 여러분들의 답글이랑 댓글을 빨리빨리 확인을 못했어요. 그렇죠? 사실 제가 유튜브 정말 유튜브만 what we say, 그러니까 정말 뭐라고 하죠? 유튜브만 하는 사람. 네, 저희가 직업이 유튜브가 아니다 보이기 때문에 저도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조금 저의 개인적인 생활도 바빠지고 이래서 조금 확인이 늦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댓글 늦어지고 제가 댓글 확인도 늦어지고 있는데 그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언제나 확인한다는 점, 언젠가는 확인할 거라는 거, 네. 정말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달아주시는데 당연히 확인을 해야죠. 그쵸? You like it?
Mm.
이 쌀이,
Mm.
the rice is not that good, right? A little bit dry.
Mm. True.
그래서 어저께 몰타 대선 결과가 있었는데, 그래서 오늘 굉장히 조용해요. 예. 다른 곳 이제 원하시는 후보가 된 그분들은 이제 파티하고 난리가 났지만, 네, 정치 얘기는 안 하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어차피 정치 얘기하면 여러분들도 기분 나빠지실 것 같고, 네. 여기 정치하는 거, 여기 정치 얘기하면 정말 머리 아프거든요. 그래도 하나 얘기하자면 어떻게 범죄자가 총리가 될 수 있는지, 네. 더 이상 말을 안 하겠습니다. 제가 몰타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네, 파나마 페이퍼에 연루된 사람이 어떻게, 네, 네. 여기까지. 와, 와, 와. You ate?
Mm.
Bravo. Be careful. Because your panty go up there. Go.
What?
Go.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이제 좀 편하게 먹을 수 있겠네요. 남편이 반바지만 팬티 차림, 사각 팬티 차림으로만 다니거든요. 더워서. 그러니까 혹시 보일까봐. 네.
볼 게 없기 때문에, 예. 별 볼 일 없기 때문에 제가 혹시 보일까봐, 예. 좀 볼 게 있어야지 좀 재밌지만 볼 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점심이에요. 12시고요. 그래서 점심을 한식으로 먹고 이걸 다 치워, 솔직히 그렇잖아요. 주부분들은 아시겠지만 반찬 남은 거 또 안 해 먹고 또 안 해 먹고 이렇잖아요. 또 이거 재탕하면 이거 이미 재탕이거든요. 네. 이 국도 어저께 먹은 국이고 그래서 빨리 먹어 치우고 오늘 저녁에는 피자로 때워야 되겠네요. 네. 요리하기 너무 더워요, 요즘. 그쵸? 그래서 입천장이 붙었어요. 근데 솔직히 제가 요리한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맛은 없어요. 솔직히 진짜로 말씀드리면 맛은 없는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만약에 여기가 한국이라면 이제 제가 요리를 하고 밖에 나갔을 때 와, 밖에서 먹는 게 확실히 진짜 맛있구나 라고 느낄 텐데 여기서는 비교할 대상이 없다 보니까 그냥 내 음식이 원래 시금치국이었던 거 마냥, 그리고 이 멸치볶음, 제가 만든 멸치볶음이 아, 그냥 이 멸치볶음 이게 원래 이 맛이었지 라고 점점, 네, 각인되면서 자기도 모르게 세뇌되면서. 근데 솔직히 맛은 없어요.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요리 그냥 그닥 그렇거든요. 근데 여기 살다 보니까 그냥 이것도 감사하면서 먹어야지, 네, 먹게 되네요. 근데 이렇게 밥도 자주 해 먹을 수 있는 이유가, 네, 여기서 만난 여기 한국분, 네, 감사한 한국분, 네, 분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맛있게 한식 밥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정말 한국 사람은 밥을 먹어야 돼요, 밥을.
역시 김이, 또 이 김만 보면 왜 이렇게 이빨에 붙이고 싶은지. 아, 못 쓸 버릇. 그놈의 욕심, 저질 개그, 지질 개그 욕심. 아유. 그래서 메르치보코와 그리고 아무도 먹지 않는, 저도 그닥 맛이 없다고 생각하는 저의 소시지 야채 볶음과 함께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까 합니다. 맛있다. 진짜. 뭐니 뭐니 해도 집밥이죠, 진짜. 단지 아쉬운 점은 보통 집밥하면 이제 엄마표, 그쵸? 엄마표 집밥인데 저는 제가 만들다 보니까 또 이제 휴지 하나 가지고 또 여러 번 쓴다고 난리가 날 텐데 그래서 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좀 반찬이 남긴 했는데 솔직히 그닥 맛은 없었어요. 그냥 반찬이 그닥 맛있는 반찬이 아니라서. 어우, 덥다 날씨가. 아, 그래도 이렇게 한 끼 먹으니까 참 좋네요. 한식으로. 그리고 제가 예전 먹방을 보니까 어떤 분이 이러셨더라고요. 좀 어린 분 같은데 왜 라면 먹을 때 숟가락 써요? 이런 일본 욕이었어요. 욕이었는데 내용을 이제 순환해서 얘기를 하자면 왜 도대체 라면 먹는데 숟가락을 써서 이렇게 먹나요? 이렇게 먹나요? 무슨 일본 쪽 XX 같은 같이 먹네 뭐 이렇게 썼는데 우선 일본 가세요. 일본 가보시면 일본 분들 숟가락 써서 이렇게 먹지 않아요. 다 젓가락으로만 써서 드세요. 일본 분들이 무슨 숟가락을 대고 이렇게 해서 드세요. 그래서 일본에 우선 가보시고 그렇게 댓글을 쓰시고요. 우선 왜 숟가락을 이렇게 하냐면 여기서는 소리 내는 게 예의가 아니에요. 네. 각 나라마다 문화와 관습이 다르듯이 여기서는 이렇게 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먹어서 이렇게 먹는 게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습관처럼 이렇게 해서 돌려서 이렇게 먹어야지 소리가 안 나요. 후루룩 소리가. 그래서 아무래도 그게 버릇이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 분들한테는 이게 뭐지 할 수 있지만 계속 그게 버릇이 되다 보니까 소리를 안 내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숟가락을 받쳐 먹는 습관이 있고요. 또 숟가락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같이 국물이랑 라면과 같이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래야지 라면 면발이 드라이, 건조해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핑계된 거고요. 어쨌든 변명해보는 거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먹든 맛있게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쵸? 숟가락, 우리나라에서는 라면 먹을 때 숟가락 쓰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어요? 안 그래요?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그런 댓글을 갑자기 생각나서 혹시 왜 숟가락으로 먹냐라고 하실까봐, 네, 그냥요. 그냥 먹습니다. 네. 아우, 아주 그냥 땀을 쫙 빼고, 네, 이미 집이 사우나예요. 네, 그래서 참 좋네요. 오늘 그래서 맛있게 집밥, 제가 만든 집밥 몇 분입니까? 16분 나름 천천히 먹으려고 노력해서 16분 안에 클리어 했네요, 여러분. 대선 결과가 어땠든 루피나는 유튜브에서 계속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Life goes on. 네, 무슨 일이 벌어나도 이뤄져도 무슨 상관입니까? 그쵸? 계속 인생은 굴러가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힘드신 하루 보내셨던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어차피 내일은 또 찾아오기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조만간 좋은 비디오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I love you, peace.